선생님, 바세린이 정말 그렇게 좋아요? 그거 입술 트임 방지용 아닌가요? 지난달 어느 오후 73세 김순자 어르신이 제 진료실 문을 조심스레 밀고 들어오시며 꺼낸 첫 질문입니다. 문턱에서 잠시 머뭇거리던 그 표정에는 걱정과 서글픔이 동시에 비쳤습니다. 요즘은 거울 보는 게 무서워요. 화장을 해도 깊게 파인 주름이 가려지지 않아요. 예전에는 피부 좋다는 얘기 참 많이 들었는데. 그 말을 들은 저는 의자에서 일어나 서랍에서 작은 하얀 통을 꺼냈습니다. 김 여사님, 바세린은 정말 효과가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제대로 쓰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김영철입니다. 저는 지난 35년간 수많은 60대, 70대, 80대 어르신들과 피부 고민을 함께해왔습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은 놀랍도록 비슷합니다. 아무리 발라도 예전 같지 않아요. 고가 화장품도 유명 브랜드도 다 써봤는데요. 그럴 때 저는 늘 이렇게 여쭙습니다. 혹시 수분을 채우기 전에 수분이 밖으로 새지 않게 막아주고 계신가요? 사람들은 종종 더 화려한 성분, 더 비싼 제품, 더 새롭고 진보된 기술을 찾아 헤맵니다. 그런데 해답이 의외로 아주 가까운데 약국 한쪽 혹은 집 서랍 속에 조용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바세린입니다. 바세린을 설명할 때 저는 늘 같은 비유를 씁니다. 뚜껑 없는 물컵을 떠올려 보세요. 시간이 지나면 물이 줄어듭니다. 물컵에 뚜껑을 덮는 순간 증발이 크게 줄죠. 우리 피부도 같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피지 분비와 천연 보습 NMF이 감소하고 각질층 사이사이를 메워주던 지질이 줄어들어 장벽에 틈이 생깁니다. 그 틈으로 수분이 빠져나가요. 바세린은 피부 위에 투명한 뚜껑을 씌웁니다. 수분 증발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이미 채워둔 수분이 밖으로 새지 않게 붙들어줍니다. 바세린은 약도 화장품도 아닙니다. 정식 명칭은 White PETROLATUM, 100% 정제된 석유 유래 젤리입니다. 석유라는 단어가 낯설게 들릴 수 있지만 의약 화장품 등급의 바세린은 불순물을 제거한 뒤 안전성을 확보한 물질로 전 세계적으로 100년 넘게 병원에서 상처 보호와 보습에 사용돼 왔습니다. 피부과 현장에서는 수술 봉합 부위, 화상 후 보습, 극심한 건조증, 아토피 피부의 장벽 보조 등 다양한 상황에서 꾸준히 쓰여왔죠. 즉 값이 싸다 효과가 약하다는 공식이 여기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나이가 들수록 바세린이 더 의미를 가질까요? 노화 피부에는 세 가지 굵직한 변화가 있습니다. 첫째, 수분 유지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60대를 넘기면 수분을 붙잡아두는 힘이 40% 가까이 낮아진다는 것은 임상 현장에서 감각이 아니라 현상입니다. 둘째, 피부 장벽이 얇아지고 외부 자극에 더 예민해집니다. 미세먼지, 실내 난방의 건조, 강한 자외선, 사소한 마찰에도 쉽게 붉어지고 갈라집니다. 셋째, 재생 속도가 느려집니다. 같은 자극을 받아도 회복에 걸리는 시간이 길어지는 것이죠. 이 세 가지가 겹치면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발라도 겉도는 느낌이 생깁니다. 많은 화장품이 수분이 이미 충분히 있다는 전제를 깔고 설계되기 때문입니다. 수분이 부족한데 위에서 또 다른 성분만 얻는다고 해결되진 않습니다. 뚜껑이 없으면 좋은 물을 아무리 부어도 새어나갈 뿐이죠.
여기서 바세린의 역할이 분명해집니다. 바세린은 수분을 채우는 제품이 아니라 이미 채워둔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제품입니다. 즉, 보충이 아니라 보존의 논리입니다. 실제로 건조 피부에 바세린을 적용했을 때 수분 증발 TEWL을 강하게 억제해준다는 보고가 꾸준히 나옵니다. 임상에서는 3주가량 꾸준히 사용했을 때 수분 유지력의 체감 개선이 뚜렷하게 관찰됩니다. 저는 이 체감 개선을 숫자 이전의 생활 변화로 묘사합니다. 세안 후 따가움이 줄고 베개 자국이 빨리 사라지고 파우더가 덜 뭉치고 웃을 때 당기는 느낌이 완화되는 일상의 작은 변화들 말이죠. 실제 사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앞서 언급한 73세 김순자 어르신. 첫 내원 당시 표정은 무거웠습니다. 요즘은 손주가 사진 찍자 해도 피하게 돼요. 저는 바세린을 권하면서 단 한 가지 약속을 부탁드렸습니다. 순서와 양만 지키자. 김 여사님의 루틴은 이랬습니다. 저녁에 미지근한 물로 세안 자극 없는 토너로 피부에 수분을 넉넉히 공급, 가벼운 수분크림으로 1차 보습, 마지막에 바세린을 얇게, 정말 얇게, 집중 부위에만 덮개처럼. 어디에? 노화의 징후가 빨리 드러나는 네 곳, 바로 눈가, 입가 팔자 포함, 목의 가로주름 부위, 손등. 부위당 콩알 반 개보다 살짝 적게, 손바닥 열로 녹여 살짝 미끄러지듯 두드려 마무리. 밤 10시 이후 주 3회에서 4회만. 그리고 아침에는 절대 바르지 않기. 아침에는 오히려 미세먼지와 오염물질이 달라붙을 수 있어 트러블 리스크가 올라가니까요. 한 주가 지나고 둘째 손녀가 할머니 오늘 피부 반짝거려요라고 말하더랍니다. 두 주가 지나자 메이크업이 한층 매끈해지고 세 주째에는 거울 볼 때 한숨 대신 미소가 먼저 나왔다고 하셨어요. 선생님, 피부가 바뀌니 제 표정이 달라지네요. 웃는 게 부담스럽지 않아요. 김 여사님에게 바세린은 크림이 아니라 의식이 되었습니다. 하루를 마감하며 스스로에게 보내는 잠깐의 호의, 나는 오늘도 나를 소중히 여긴다는 메시지를 바르는 5분의 시간 말이죠. 남성 어르신의 변화도 인상 깊습니다. 65세 오정일 어르신은 햇빛 아래서 청춘을 보낸 분이었습니다. 남자들이 무슨 크림이냐는 세대의 대명사 같은 생활을 하셨죠. 피부는 거칠고 잔주름이 깊게 새겨져 있었으며 무엇보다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분께도 같은 루틴을 권했습니다. 단 남성 피부 특성상 턱, 코 주변 피지 분비가 비교적 많고 수염 자극이 있으니 집중 부위는 동일하되 T존은 피하면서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한 달 뒤 그는 다른 사람이 되어 나타났습니다. 박사님, 피부가 부드러워지니까 사람들 태도가 달라지네요. 평생교육원에서 친구도 많이 생겼어요. 저 실버 모델 오디션에 지원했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피부는 단순한 외피가 아닙니다. 자존감의 창문입니다. 창문이 흐려지면 바깥 세상도 흐려 보입니다. 반대로 창문을 닦는 순간 세상이 선명해지고 나를 바라보는 내 시선도 달라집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바세린이 모공을 막지는 않나요? 둘째, 정말 밤에만 발라야 하나요? 중요합니다. 먼저 모공 이야기. 바세린은 비코메도제닉 non-comedogenic으로 분류됩니다.
즉 여드름을 직접 유발하는 comedogenic 성분으로 분류되진 않습니다. 다만 과다량을 두껍게 올리거나 본인 피부 상태를 무시한 채 얼굴 전체에 펴 바르면 오염물질이 붙거나 열감으로 인한 답답함이 생겨 트러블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것이 양과 부위입니다. 부위당 콩알 반 개, 집중 부위 위주, 손바닥 열로 살짝 녹여 얇게. 다음은 시간대. 낮 시간에 바세린을 바르면 특히 대기 오염이 심한 날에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가 표면에 더 잘 달라붙습니다. 게다가 바깥 활동 중에는 땀과 피지가 섞여 답답함이 상승할 수 있죠. 반면 밤 10시 이후는 피부 재생 사이클이 활발해지는 시간대입니다. 이때 순서에 맞춰 덮개를 씌우면 수분 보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정리하면 밤 10시 이후 주 3회에서 4회 얇게 집중 부위 이 네 가지만 지키셔도 실패할 확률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쯤에서 바세린이 얼굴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신 활용으로 눈을 돌리면 삶의 질 개선 폭이 더 커집니다. 팔꿈치와 무릎의 거뭇한 각질, 발뒤꿈치의 갈라짐, 겨울철 코 주변 갈라짐, 반복되는 손톱 큐티클 거칠음, 이런 부위들은 얼굴보다도 노화가 먼저 드러납니다. 샤워 후 물기가 살짝 남아있을 때 수분 로션을 바르고 그 위에 아주 얇게 바세린을 덮어주십시오. 특히 발 뒤꿈치는 취침 직전 바세린 얇게 면양말을 신어 occlusion 밀폐 팩처럼 활용하면 일주일 정도 만에 갈라짐의 통증이 확 줄어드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단 무좀 등 진균성 질환이 의심되는 분들은 먼저 진료를 보고 항진균 치료와 보습을 구분해 접근하셔야 합니다. 또한 귀 뒤 목덜미처럼 마찰이 잦은 곳의 미세 트러블도 세안 후 자극 없는 크림 바세린 얇게로 완충막을 만들어주면 쓸림이 줄어들며 가려움이 진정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본격적으로 황금 사용법 5단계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순서입니다. 세안 토너 스킨으로 수분 공급, 수분크림으로 1차 봉합, 바세린으로 2차 덮개. 바세린은 물이 아닙니다. 뚜껑입니다. 채우기 전에 덮으면 텅 빈 컵에 뚜껑만 얹는 꼴이죠. 둘째, 집중 부위. 눈가 특히 눈꼬리, 입가 팔자, 목의 가로주름, 손등. 이 네 곳은 피부가 얇고 움직임이 많아 노화가 먼저 자리 잡는 곳입니다. 셋째, 시간대. 밤 10시 이후 취침 전 30분 이내가 가장 좋습니다. 넷째, 빈도. 주 3회에서 4회면 충분합니다. 매일 써도 되냐고요? 아주 건조한 계절에는 일시적으로 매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피부가 숨 쉴 틈을 주는 휴식일도 장기적으로는 유리합니다. 다섯째, 양. 모든 실패의 8알은 양 조절 실패입니다. 많이 바를수록 좋다는 생각을 내려놓으세요. 부위당 콩알 반 개, 손바닥 열로 녹여 얇게 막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료실에서는 바세린으로 오히려 악화되었다는 호소가 가끔 들어옵니다. 거의 예외 없이 다음 네 가지 함정 중 하나에 걸린 경우입니다. 1. 수분크림 없이 바세린만 단독 사용, 비어있는 컵에 뚜껑만 덮으니 더 건조해지는 역설. 2. 아침 외출 전에 바름 오염물질 흡착, 땀피지와 뒤엉켜 트러블 유발. 3. 과다량 도포 모공이 막히기보다는 열감 점착으로 인한 자극, 특히 민감성 피부에서 발진 미세뾰루지. 4. 패치 테스트 생략. 드물지만 바세린 성분에 민감한 분이 있습니다. 처음엔 귀 뒤팔 안쪽에 소량을 24시간 테스트 후 이상 없을 때 얼굴에 적용하세요.
이 네 가지만 피하면 바세린은 양날의 검이 아닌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이제 오해와 루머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바세린이 석유에서 나왔으니 해롭다. 앞서 말씀드렸듯 정제 과정이 본질입니다. 의약 화장품 등급 바세린은 불순물 제거를 거쳐 국제 기준을 통과한 안전 재료입니다. 바세린이 피부를 숨 못 쉬게 한다. 피부는 폐가 아닙니다. 표피는 산소를 공기에서 직접 들이마시지 않습니다. 숨막힘의 느낌은 과량으로 인한 점착 감열감 때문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바세린이 색소 침착을 유발한다. 오히려 바세린은 자극을 줄여 염증 후 색소 침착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낮 시간 UV 차단을 게을리하면 어떤 보습을 하든 색소는 더 진해질 수 있습니다. 바세린만 바르면 주름이 사라진다. 바세린은 수분 손실 억제에 탁월합니다. 이미 깊이 파인 주름을 필러처럼 메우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건조에 의한 미세주름은 보습만으로도 완화되는 비중이 큽니다. 얼굴 전체에 듬뿍 바르면 탱탱해진다. 단기적으로는 유분광이 돌아 그렇게 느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집중 부위 얇게 전략이 더 안전하고 효율적입니다. 여기까지가 이론이라면 이제는 생활로 내려와 보겠습니다. 계절별 운영 전략입니다. 겨울은 건조와 난방으로 TEWL이 가장 심합니다. 이때는 주 3회에서 4회 루틴을 기본으로 한파 난방 강한 날에는 연속 이틀 적용도 괜찮습니다. 봄은 미세먼지 시즌. 낮 사용을 지양하고 밤에만. 세안 후 저자극 클렌저로 1차 오염 제거 수분 충전 얇게 덮게. 여름은 땀피 지자외선이 강합니다. 이 시기에는 바세린을 더 얇게, 더 국소적으로, 특히 T존 회피를 철저히. 가을은 리셋의 계절. 일교차로 장벽이 흔들릴 때 규칙적인 루틴으로 겨울을 대비합니다. 피부 타입별 팁도 드리겠습니다. 건성민감성 바세린 전 단계에 수분 충전 토너 수분 크림을 한 번 더 겹쳐 레이어링한 뒤 바세린으로 봉합하세요. 지성복합성 이마코 등 피지 분비 많은 부위는 피해서 눈가 입가 목 손등만 공략합니다. 여드름 경향 활동기에는 바세린을 일시 중지하고 진정 후 패치형 국소 사용으로 재개하세요. 아토피 성향 처방 보습제와 병행 시 의사와 상담하여 바세린의 적용 범위와 빈도를 맞추면 장벽 회복 보조에 도움됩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생활 장면별 실전 루틴을 제안드립니다. 샤워 후 3분 루틴 물기 톡톡 수분 로션 얇게, 발 뒤꿈치 팔꿈치 무릎 손등에 바세린 얇게. 취침 전 5분 루틴 얼굴 세안 토너로 촉촉 아이크림 수분크림 바세린을 눈꼬리 팔자목 주름선 손등에 얇게. 장거리 이동 전날 기내 건조 대비해 전날 밤 바세린 루틴, 당일 낮엔 선크림만. 난방 강한 실내 근무 야간 루틴을 주 4회로 살짝 늘리고 낮에는 가습수분 섭취 자극 최소화. 특정 상황의 Q&A도 준비했습니다. 시술 후 바세린 써도 되나요? 레이저 필링 등 시술 후에는 의사의 지시된 재생제가 우선입니다. 상처 상피화 전에는 멸균 거즈의사 처방 연고가 먼저고 상피화 이후에는 바세린이 보호막으로 도움될 수 있습니다. 입술 전용 제품 대신 바세린을 써도 되나요? 네. 단 얇게 필요시 하루 2회에서 3회. 낮에는 UV 차단이 가능한 립밤과 병행하세요.
향 에센셜 오일 섞어도 될까요? 권하지 않습니다. 바세린의 장점은 단순성과 안정성입니다. 향료 오일을 추가하면 자극 알레르기 리스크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얼굴 전체에 수면팩처럼 두껍게, 특수 상황 극한 한파 등산 등에서 단 12회는 응급처치처럼 쓸 수 있으나 일상 루틴으로는 국소 얇게가 원칙입니다. 여기까지 듣고 그럼 얼마나 지나야 효과가 보여요? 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르실 겁니다. 제 임상 메모엔 이런 타임라인이 적혀 있습니다. 1주 세안 후 따가움 감소, 화장 밀림 완화. 2주 각질 들뜸 감소, 촉촉함 체감. 3주 미세주름 완화, 톤 균일감. 6주에서 8주 화장 지속력 개선, 표정이 편안해짐. 12주 잔주름 완화 유지, 목 주름선의 거칠음 둔화. 개인차는 있지만 꾸준함이 곧 효과입니다. 바세린은 마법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그렇다면 왜 어떤 분들은 같은 제품을 쓰고도 효과차가 크게 날까요? 저는 여기서 심리 루틴을 강조합니다. 피부는 단순한 외피가 아니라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는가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김순자 어르신에게 제가 부탁드렸던 한 문장 나는 오늘도 나를 소중히 여깁니다. 그 작은 의식이 3주를 지나며 피부 변화와 표정 변화를 함께 이끌었습니다. 78세 정영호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름 때문에 바르기 시작했는데 세 달이 지나니 주름보다 마음이 더 많이 바뀌었더군요. 거울 보면서 수고했어, 오늘도라고 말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바세린은 저렴한 젤리가 아닙니다. 나를 돌보는 5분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이 쌓이면 얼굴뿐 아니라 마음의 주름까지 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 과정을 환자분들과 함께 지켜보며 이렇게 정리합니다. 피부관리의 핵심은 과학 습관 마음입니다. 세 가지가 맞물릴 때 저비용 고효율의 모범 답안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바세린 루틴을 실패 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핵심을 한 번에 묶어드리겠습니다. 요약 체크리스트. 밤 10시 이후 세안 토너 수분크림 바세린 얇게. 부위 눈가 입 가팔자 포함 목 손등 4곳만. 빈도 주 3회에서 4회, 매우 건조할 땐 일시적 매일 오케이. 양 부위당 콩알 반. 손바닥 열로 녹여막처럼. 낮에는 금지. 아침엔 선크림 가벼운 크림만. 첫 사용은 귀 뒤팔 안쪽 패치 테스트 24시간. 여드름 활성 기진균 의심땐 의사 상담 후 재개. 계절 피부 타입에 따라 T존 회피 레이어링 조절. 3주간 꾸준히 기록 촉촉함, 화장 지속, 표정 변화를 체크. 바를 때 한 문장 나는 오늘도 나를 소중히 여깁니다. 김순자 어르신은 그 후로 어떻게 지내실까요? 최근에 병원에 들르셔서 이런 말씀을 남기고 가셨습니다. 선생님, 처음엔 주름을 없애고 싶었는데 요즘은 거울 앞에서 미소부터 지어요. 피부가 편안하니까 마음이 먼저 웃네요. 오정일 어르신은요? 실버 모델 1차 통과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거울 속에 보이는 제가 낯설지 않습니다. 바세린 5분이 제 하루를 바꿨어요. 저는 이 두 분의 이야기를 전하며 여러분께 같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밤 단 5분만 나를 위해 써보세요. 비싼 화장품이 없어도 됩니다. 바세린 한 스푼과 따뜻한 마음이면 충분합니다. 3주 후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조용히 물어보세요. 내 피부가 조금 달라졌나요? 내 표정이 조금 밝아졌나요? 답은 여러분의 눈빛 속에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보습 한 방울의 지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바세린은 특별한 약이 아닙니다. 그러나 습관이 되면 특별한 사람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작은 변화도 나눠주세요. 우리 모두의 지혜가 모여 더 큰 지혜의 호수가 될 테니까요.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곁에서 돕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편안하고 빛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